네하, 이타쿠입니다. Hello. <laughs> 자, 오늘은요, 이제 골드애플 또 첫째 주가 오픈이 됐습니다. 또 이타쿠가 또 골드애플 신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직접, 보이시죠? 직접 사과를 먹으면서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 사과가 독사과인지 아니면은 진짜 리얼 골드 애플인지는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자, 이렇게 일 주차 골드애플이 이제 오픈을 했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항상 이제 물어보는 게 있어요, 저한테. 어, 이타쿠님, 골드애플 이번 거 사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꿀팁, 꿀팁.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앞쪽에 있는 스페셜 아이템 쳐다도 보지 마세요. 뭐 위대한 블러드 퀸이나 뭐 십구 성, 십구 성, 뭐 빛난 합성서, 퍼각, 스타포스, 확률 강화권 이런 거요, 진짜 겁나 안 나와요. 진심으로. 제가 지금 골드애플 이, 삼 년 차거든요. 저 위대한 한 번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십팔 성 주문서 한 번 먹어봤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고 좀 그나마 잘 나오는 게 뭐냐면은 이 의자 교환권들하고 이 라이딩, 그리고 댐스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가 그나마 소소하게 여러분들에게 용돈을 채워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일 주차, 이 주차 이렇게 골드애플 나왔을 때 이 의자들이 이쁜지, 이 라이딩이 예쁜지, 이 데미지 스킨이 예쁜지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일 주차 덤망이에요, 덤망. 일단은 데미지 스킨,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후기를 남겨드리잖아요. 그래서 영상 끝에다가 이 데미지 스킨 착용 <laughs> 샷을 올려드릴 텐데, 와, 이번 거는 솔직히 이걸 내가 사야 되나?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최악의 최악이고요. 그 다음 뭐 라이딩이나 의자 같은 건 요번에 조금 약해요. 그나마 라이딩이 좀 커가지고 이쁘긴 한데 의자 부분하고 이 데미지 스킨이 좀 약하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골드애플 먹방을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크리스탈 구천칠백 개 있습니다. 이거 다 쓸 거고요. 제가 노리는 거는 당연히 뭐 위대한 하나, 이 정도 하나 먹어보고 싶은데 일단 뭐 가봐야죠. 맛있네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음, 맛있네. 일단 처음부터 와, 푸텍 좋아. 아, 푸텍에다가 뭐 주문서 일억다리 오케이 패스. 이 정도면 이제 일억 이상. 음, 야, 이거 사과 먹으면서 하니까 잘 뜬다. 여러분들 꿀팁 드릴게요. 골드애플 깔 때 사과 먹으면서 해보세요. 지금 주문서 십삼 성에다 랩큐브에다가 한 시간, 한 시간짜리. 와, 대박인데? 왜 이렇게 초반부터 잘 터주지? 오늘 약간 느낌이 좋습니다.
아하하하하하하하. 어, 어, 뭐야. 여기까지는 봤을 때 나는 망한 줄 알았어. 근데 이제 세프티 한 장짜리 아쉽네요. 이러면 일억달러 이상이죠. 지금까지는 본전 이상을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주 느낌 좋습니다. 음, 음. 그렇지, 이제 슬슬 시동 거네. 이거 약간 전망이죠. 이제 성형외과 이것도 많이 가격 떨어졌고, 그나마 근데 피버까지 치면 한 일억 이상? 아, 일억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언저리? 일단 완전 쓰레기처럼 나온 건 없네. 와, 여기도 이거 안 나왔으면 좀 망했다. 그나마 얘 때문에 조금 산 케이스예요. 맛있다, 맛있다. 음, 괜찮아. 어? 와, 까 대박! 와, 나 진짜 마지막에 소름 돋을 뻔했어, 진짜 이거. 위대한인 줄 알고. 와, 미쳤다, 진짜. 오늘 근데 뭔가 느낌 될 것 같은데? 여러분도 오늘 뭔가 느낌 오지 않아요? 내가 여지껏 찍었던 골드애플, 오, 뭐야! 영상 중에서 뭔가 오늘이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진짜로. 아, 근데 여기 사과 왜 이렇게 맛있냐? 어, 뭔데? 여기 잘 떠주냐? 피버 두 장에 접시에다가, 어, 이거 괜찮은데? 아, 잘못 눌렀다. 아, 흐름 끊겨. 아, 네, 잘못 눌러가지고. 아, 일단 지금 흐름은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 괜찮지. 십삼 성 주문서에다가 피버에다가 자동전투 두 개 나오고, 그렇게 막 손해는 보진 않고 있어요, 지금 계속. 어, 뭐야? It's damage skin. 대박이다. 진짜 쓰레기 데미지 스킨 나왔네? 솔직히 뭐 기분 좋진 않아요. <laughs> 저런 거는 막 이, 삼 년 묵혀도 십억 안 넘어. 절대 안 넘지. 음. 밤 나왔고, 자동전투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 소울 나왔고. 아, 느낌 오늘 좋은데? 저도 이런 날이 오네요, 여러분들. 나 진짜 예전에 골드애플 뽑다가 위대한 반반 나왔을 때 완전 쏴리 질렀잖아, 쏴리. 그때 제가 이제 여행 갔을 때였거든요. 여행 가가지고 이제 집 가는 길이었어. 그 차 안에서 제가 한번 깠었는데, 와, 뭐야. 잘 나오네. 교환권에다가 세이프티에다가. 그때 이제 위대한 반반 한번 먹어봤습니다. 저는 이거 골드애플 정말 많이 해요. 여러분들 따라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나 일단 교환권 라이딩에다가 프텍에다가 왜 이렇게 잘 뜨지? 오늘 전반적으로 이득 보는 느낌이야. 전반적으로. 음, 이런 거 이제 소소한 쓰레기들.
음흠. 일단 자동전투 나오고 라이딩 교환권 나오고, 와, 요거트 오이시죠. 요즘 요거트 비싸요. 왜냐면 이제 새로운 보스들이 막 나왔기 때문에. 아마 위대한 하나 뜰 것 같은데? 와, 미쳤다리. 자동전투 세 시간, 아, 한 시간이네? 그래도 자동전투 세 개나 나왔고 너무 잘 나오는데? 이러면 누구나 다 골드애플에서 골드애플로 돈 벌어가지. 뭔데? 아, 확실히 내가 사과를 먹으면서 하니까 잘 나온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냥 밑재야 본전이니까 한번 사과 먹으면서 해보세요. 나 진짜로 난 저번 골드애플 땐 진짜 쓰레기였거든? 여기 영상 보시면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진짜 저번 골드애플 때는 와, 진짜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이렇게 기만해도 되는 건가? 바로 고객센터에 전화 걸 뻔했습니다. 야, 그래도 레캡 두 개에다가 소울 하나 나오고 이러면 또 쏘쏘하지. 자, 어느덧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아, 일, 일단 첫 번째 라인 쓰레기. 두 번째 라인. 그래도 이 교환권, 외과, 소울 일억 달인 되네. 어, 느낌 좋아. 음흠. 그래, 쓰레기 나올 때 됐지만은 또 교환권 있고 바구니도 있고 그냥 쏘쏘하다. 자, 마지막 가볼게요. 아, 뭐야. 자, 이렇게 해서 구월 첫째 주 골드애플을 까봤고요. 그리고 진짜 리얼 사과 먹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그냥 사과를 <laughs> 먹으면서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은 만족하다. 결과가 그냥 쏘쏘하게 평균 이상은 잘 떠줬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나중에 골드애플 까실 때 한번 사과 먹으면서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맛도 좋고 건강해지고 정신적으로도 나쁘지 않네요 오늘. 그러면은 이타쿠는 물러가도록 하고요. 새로운 그 미키마우스처럼 생긴 댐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음.